어? 이게 뭐예요? 셀프 카메라 찍으라고 주시는 건가? 추억이 담긴 물건을 가지고 오세요. 오래된 물건일수록 유리합니다. 단 소장 기간에 대한 증거나 증인이 있어야 합니다. 소장 기간에 대한 증거나 증인을 혹시 여기에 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아, 웬일이야. 이게 제가 제일 불리한 거 아니에요? 오래된 물건일수록? 저는 아무리 <laughs> 오래돼도 제가 태어난 것만 해도 90년인데. 아, 큰일 났다. 제가 오래된 건 다 본가에 있는데. 아, 정말. 빨리 집에 가야겠다. <laughs>
어? 어떻게 해요? 이걸로 뭘 찍으라는 거죠? 이게 오래 된 거를. 증거는 없는데, 이 물건 같은 거. 아.
어? 어? 이걸 갖고 와요? 추억이 담긴 물건?
석진이 형이나 찍은 사진 뭐 이런 게 있으면 좋은데.
갔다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찾아볼게요. 예.
증명할 수 있는 최대한으로 제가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즐거운 추억을 공유하고 계신 세 분을 모셨습니다.
누굽니까? 누굽니까? 아, 진짜.
패션 리더들은 이렇게 입어야 되나?
아, 리더들 너무 힘들어.
아, 배우들은 다 옷을 이렇게 입어요.
아, 오세요.
아, 멋있다 오늘.
아, 형.
역시 배우구나.
계절 안 똑같지 않아요.
아, 천이는 뭐 얘는 뭐 진짜 너무 자주 보니까.
가족이죠, 가족.
그러게.
그럼.
근데 천이가 많이 늙었는데요?
아이고. 자기 늙은 줄 몰라.
시골에서 맨날 볼 때보다 더.
야, 그 시골에서 볼 때가 몇 년 전이지 지금 그때 얘기해. 아, 7년, 7년. 아, 오랜만이에요. 아니, 뭐야?
야, 오늘 재밌겠다.
아이고. 아, 형.
야, 재밌겠어.
아, 야, 뭐야? 이게 뭐야?
재밌겠다. 재밌겠다.
야, 재밌겠다.
야,
형! 아, 이 형 완전. 아, 이 형 약골형, 이 형.
더 말랐어.
어?
이 형이 종이인간이다, 종이인간.
아, 이 형 약골형이잖아. 아니, 형 오늘. 아, 약골형 나왔네, 약골형.
몇 명 있잖아.
최약체.
악인이 아니었어.
진짜.
약인. 나한테 80.
예.
악인이 아니고 아기야, 아기. 아기로 나왔어.
오지 마.
가! 저리로 가! 어?
오지 마. 하지 마.
반칙을 나한테만 해.
아니, 그냥 친하다는 친구의 표시지. 간지럼 정도야.
오늘 처음 봤는데.
어떻게 좀 80 한번 해야지.
아, 나
재밌겠다.
횡거래.
어?
아유. 횡거래.
어?
아유.
어?
아유. 아, 보영아. 아, 또 왔네, 보영이.
오나기, 오나기.
아유, 보영이. 야, 보영아. 아니, 잠깐만. 우리 저 광수하고 생선 요번에 같이.
그래.
생선.
런닝맨 특집이구나.
진짜 주연. 진짜 주연.
아, 그러니까 진짜 주연.
아, 조연이에요, 저.
진짜 주연.
진짜 주연.
아니, 주연은 그 생선 머리가 주연이지.
아, 정말.
오늘의 테마는 추억 유산 레이스입니다.
추억 유산 레이스.
서울에 저희가 모르는 굉장히 신기하고 좀 잘 몰랐던 오랜 역사와 추억이 담긴 장소를 찾아가서 추억 유산을 최대한 많이 획득해 오면 되는 게임인데요. 서울 속의 그 추억의 유산을 찾으러 가기 전에 어저께 저희가 말씀드린 게 특별히 좀 있을 텐데요. 각자의 추억 유산을 좀 갖고 와달라고 부탁을
예.
근데 찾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드렸습니다.
나도. 나 아침에 나는 지금 이게 뭐 양복은 뭐야?
어려워 진짜. 야, 이거 양복.
야, 이거. 야, 저 양복은 좀 너무.
양복은 뭐야?
이게 20년 넘은 거예요.
아, 진짜?
예. 개그맨 데뷔하자마자 좀 있었는데 그 선배님이, 모 선배님이 연예인이 됐으면 그래도 좋은 양복 한 벌은 사야 된다.
예. 명품이야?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이 명품을.
오.
우와.
진짜? 예, 예.
야, 이거.
우와.
그럼요.
아, 유재석입니다. 오늘 그 런닝맨에서 집에서 좀 오래된 그 추억의 물건을 지금 하나를 가져오라 그래서 제가 20년이 넘었죠. 제가 진짜 처음으로 개그맨이 되고 어머님 카드로, 예. 아, 어머님 카드로죠. 제가 한 12개월 할부인가요? 예, 10개월 할부인가? 하여튼 정말 오랫동안, 예, 한 달에 그, 예, 조금씩 조금씩 해서 그, 예, 갚았던, 예, 그 양복입니다. 이게 바로, 예, 제가 정말 그 당시에 이게 저 아껴 입었던 양복이거든요. 오늘 그 추억의 물건을, 예, 바로 요거를 제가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12개월 할부로 제가 92년도에 구입한 양복입니다. 약간 이게 3버튼.
야, 아버지 양복 같다, 야.
안녕하세요. 박보영입니다. 저는 시작부터 불리해요. <laughs> 어떡하노. 왜냐면 제가 오래 가지고 있었던 물건은 충북 증평에 저희 집 본가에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가지러 갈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기 때문에 이사한 지 얼마 안 된 <laughs> 제가 이렇게 아직 이사 박스가 이렇게 아직 있어요. 근데 아마 여기에 이건 저희 팬들이 보내준 거고, 와! 늑대소년 컨티북입니다. 이런 식으로 컨티가 되거든요. 늑대소년. 이게 뭐냐면요, 과속 스캔들이라는 영화가 원래 제목이 과속 3대였거든요. 이 과속 스캔들이 아마 제일 오래된 거일 거예요. 나머지는 앨범? 있긴 있는데요. 짠! 여기에 쓰여 있는 게 보이십니까? 91년 3월 31일. 저예요. <laughs> 접니다. 엄마 난데 91년 3월 31일에 찍혀있는 사진에 엄마에게 안겨서 유아세를 받고 있는 거는 나겠지? 91년이니까? 나지. 감사합니다, 어머니. <laughs> 엄마랑 통화했어요. 이 아이가 접니다.
아.
이것도 91년도네.
옛날 사진.
안수기도 받는.
세례 받을 때, 세례 받을 때.
세례 받을 때.
유아세를 받을 때인데 이게 저예요.
예.
어머니시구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광수입니다. 예. 저는 지금 저의 본집인 남양주 집에 와서 이 베네 쪼가리를 아버지께 받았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시간이라 아버지가 주무시다 일어나신 관계로 목소리만 부득이하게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버지 이 베네 쪼가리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건 네가 태어났을 때 처음 입었던 옷이거든. 엄마가 여태까지 보관하고 있었네.
지금 시청자분들이 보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전칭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예.
아, 그 네가 처음 태어나서 입었던 그 옷입니다.
광수 씨라고
아, 광수 씨요? 아, 그렇습니까? 아, 광수 씨입니까?
또 저를 하는 게 아니라 또 시청자분들에게.
아, 예. 요거는 저 광수 씨가 1985년 7월 14일 날 태어났는데 그날 태어나던 날 처음 입었던 배냇저고리 그게 맞습니다.
예, 예.
엄마가 잘 보관하고 있었네요.
예, 예. 예. 이 새벽에 예, 온 집안을 다 뒤져주신 예, 저희 부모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희 소중한 배냇저고리 예, 이 박스에 넣어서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입니다. 예.
배냇저고리.
추억이, 예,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형의 추억이지.
좋아요.
내 아, 저는 그
다음 종국이. 아, 뭐야?
뭐야? 오, 이거 진짜 워크맨.
이거
제가 예, 아와.
아와 아니야 이거?
이거 하나씩 갖고 싶, 이거 갖고 싶어가지고.
이거는 정말 그 당시에
와, 이거
그렇죠.
꿈에 이 슬림한
이거 아직도 갖고 있냐?
진짜 이건 약간 그 중에 최신식이에요.
예? 진짜 내 손을 자유롭게 만들어주는 이.
그죠?
이걸 어떻게 이렇게 얇게 만들게 그때. 왜냐면 엄청 두꺼웠거든요.
그죠, 그죠.
이게 굉장히 얇아가지고.
이거 오토 리버스 되죠?
오토 리버스 되죠?
예.
이게 저기, 아, 여기 리모컨도 있어요.
진짜?
진짜로? 진짜. 리모컨이 있다니까요.
야, 이거 대단하네.
와, 진짜 반갑다.
이건 진짜 반갑다.
이걸로 이제 제가 터보 때 요거 들으면서 데모 듣고 노래 연습하고 다 했어요, 이거.
이 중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갖고 놀았던 선물이 있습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저에게 선물로 주신 거를 드림이가 놀게끔 하는 거죠. 드림아 나와. 다리 보인다. 예, 바로 이겁니다. 굉장히 오래됐지만 진짜 추억이 담겨져 있고, 그리고 드림이도 갖고 노는 이 장난감을 오늘 주인공으로 모셨습니다. 이 트럭. 드림이.
와, 이거 진짜 의미 있다.
진짜 오래된 거야. 진짜 오래된 거.
와, 이건 진짜 소중한 거다.
너무너무 이게 벌써 이게.
네, 안녕하세요. 이천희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clears throat> 추억이 깃들어져 있는 거는 대본이 아닐까 싶어요. 이쪽이 영화 대본이네요. 여기 보면 저희 이번 영화 돌연변이 대본도 있고요. 네. 제 첫 영화입니다. 빙우. 와, 이게 언제지? 이게 언제일까요? 볼까요? 네? 증거가 나왔습니다. 이게 언제적 대본인지 잘 보시면 2002년 11월 3일 토요일 1일 촬영 계획입니다. 2002년도 작품 빙우. 빙우의 대본을 찾았습니다.
이건 진짜 못 버리지.
야, 이거 근데 야, 이거 아, 그래서 빙우라는.
네, 안녕하세요, 송지효입니다. 네, <laughs> 어젯밤에 미션을 받았는데요. 동생들이랑 얘기하다 보니까 정말 정말 추억의 물건을 찾았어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짠! 짠, 짜잔! 바이오! 네! 바이오! 네! 평화를 선포하는 우주전사 우리들 지구 정복 교회들 향해 싸워 싸워 바이오맨! 네. 네. 저의 증인이자 저와 함께 놀았던 저희 막내 동생 소개하겠습니다. 자, 빨리 와서 이게 시청자분들께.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 비디오를 보면서 얼마나 많이 놀았고 우리가 같이 얼마나 이 비디오를 많이 봤는지.
네, 많이 때렸어요. 때렸어요. 때렸어요.
네, 때린 건 아니고요. 네, 여러분 아무튼 저의 추억의 물건 바이오맨 바이오 네!
야, 이거 정말 너무 반갑다. 너무 반가워. 너무 반갑네요.
저는 그 런닝맨 최강자전 우승하고 유럽 갔을 때 그
아니, 최강자전 이제 잊으세요.
아니, 제일 오래된 거예요. 이게 150년 된 거예요, 이거.
아니, 근데 그 구입한 아니, 구입하신 거잖아요, 이거는요.
아니, 근데 150년 됐다는 증거가 어디 있어요?
사장님이 얘기를 해주세요. 아니, 주영 PD랑 제가 어제 문자까지 했습니다.
구입한 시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배는 조금 재작년이에요. 아니, 이거 50년이라도 해줘요, 그냥 형.
15년 맞아, 15년 맞아, 15년, 15년.
오케이, 15년, 15년.
15년.
저는 우리 애 추억이 이사를 많이 다녀가지고요. 없더라고요. 그래서 애 여기 연도가 나와 있습니다. 2002년.
2002년.
2002년?
와, 이거 진짜 의미 있는 거다.
낳자마자 손 찍은 거.
아.
어떻게 찍은 거야, 이렇게?
네,
귀엽다.
네.
아, 귀엽다.
대단하다. 뭐예요?
이게 젊으셨을 때 사진이다.
이거. 아, 이게 저 몇 년도 사진입니까?
이게 90 보니까 91년 4월 27일부터 5월 1일까지 했던 공연이더라고요.
피터팬 어린이 뮤지컬 했을 때
19년만 더 19년만 넘고.
우리
이 더한 숫자만큼 저희가 모래시계를 드립니다.
아이고.
아, 모래시계.
모래시계로 바꿔주세요.
1년짜리 4개 주세요. 1년짜리 4개.
1년짜리 4개.